아, 이거는 사랑 떠나서 더원이 님못 이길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못 이깁니다. 내 보기에 확률상 못 이겨. 야, 진짜 이게, 야, 애니 고증 잘 됐다. 아, 아, 오, 뭐고, 야, 뭔데? 어! 이 형님 자, 하이쿠 지난 시간 우리 를 충격과 공포에 빠뜨렸던 패스 멀린 도장깨기 오늘 패스 도장 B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 도장에는 더원형 님이 나와 있는데요. 이게 또 더원형 님이 자기 목숨을 줄 수도 있을 만큼 사랑하거든 형님, 오늘 일부러 침 맞고 그런 거 없죠? 우리 도장깨기는 그런 거 없다. 낙장불이 무조건 그패 뜨는 대로 들어갑니다. 자, 오늘도 우리 범이랑 해우가 나와서 모든 조건이 최상 상태에서 열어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장비는... 미적용입니다. 자첫 번째 라운드 패서가 나와 있습니다. 딱 적당한 정도의 첫 번째 상대지 않나 싶고요. 자어이구야 우리 벤모르나가 승부욕이 있으시네. 패도 잘 떠요. 빡툭툭툭툭2 0 4 0 전투기네 2 0 4 0이고 소멸 걸었고 지금 낙석 중첩되고 있습니다. 낙석 대가리 떨어지면 기절이에요. 툭툭툭툭툭 3만 2천 하면서 필각하고 있습니다. 오, 야, 고서가. 서로 필각이 지금 빡빡 일어났고요 쉽사리 승부되지 않겠다. 요런 느낌. 자, 그러면 원소가 쌓여가고 있으면 나중에 낙, 낙석 떨어졌을 때 경계가 뒤집어지겠지. 빡! 4만. 자, 필살기 만들었으나. 자, 고서 필각 들어갑니다. 팍! 팍! 쭉쭉쭉. 와, 멋지게 싸우네. 이성이 나가게 되겠고요 자, 이러다가 낙석 머리 맞는 순간 얘기가 바뀌는거야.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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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3,000. 예, 점점 딜잘 나오고 있죠? 원소 폭발이 일어나가지고. 자, 이번에는 필각이 아닌 관계로 필살기 견제기가 잭라이트 이성이 나가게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돼서 슝! 쫑쫑쫑 하면서 필살기 견제가 우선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누나, 야, 정말 왜 디버프가 더 줄어드는 것 같노? 야, 저거 왜 낙석이 왜? 팍! 자, 자이렇게세개세개 상태고. 저 필각합니다. 와, 패서! 패서가 잘 싸우는데? 팍팍! 슝슝슝 하면서 필각 하고 있구요. 잠깐만, 얘저 디버프가 없어지는 이유가 뭐에요, 여러분? 내가 지금 왜, 왜 모르겠지? 이거 왜 하나씩 없어지노, 자꾸? 자, 어쨌든, 여게 나가게 되겠구요. 슝! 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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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9 0 야, 요거는 패서가 이기겠는데? 견제도 되면서 필살기라가지고 필살기에 나가기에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죠? 필 견제에 필깍도 되기 때문에 와 육만! 나는 어, 혹시 죽을 줄 알았는데 죽진 않고요. 자, 폐가 다 사라지면서 필사의 게이지 다 날아갔어요. 디버프가 세턴 유지라서 그런 것 같다고. 어, 그런 것 같네. 오, 야, 그러면은 맞짱에서는 제 낙석이 발동이 안 되겠네 이론상, 그지? 그죠? 아, 어, 한턴이한 장밖에 못 쓰니까 낙석으로 머리를 맞을 일은 없어 보입니다. 요첫 판부터 오늘 오지게 싸우는데 둘이서. 자, 이렇게 되겠죠. 팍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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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삭. 똑같은 싸움이거든요. 지금 계속 똑같은 싸움으로 진행이 될것 같고. 빡, 빡! 역시 B 나오네. 어, 아무래도 B 도장이 좀더 잘하죠? 소멸 들어가고 있고. 필각이 나가게 되겠네요. 우리 페멀로나 필살기를 못쓰면 피니시 시키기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습니다. 또 필각 나고 야, 너는 언제까지 싸울 건데? <laughs> 와, 야! 잠깐만요. 우리 아웃쇼 와! 요렇게 회사가... 와... 회사가 이러고 있어요. 예, 나 잘하지! 캡핑! 와, 이게, 패머 입장에서는 피니시를 내야 되는데, 패스가 계속 필각을 하거나, 아니면 필살기 사용 불가를 걸거나, 지 필살기를 필살기 삭제시키거나 이러니까, 결국 안 되네요. 와우, 잘 봤습니다. 자, 라운드 투 마가류드 나와 있습니다. 두 장객에서 상당한 강자로서, 수많은 강자들은 무릎 꿇린 적이 있습니다. 탁스 이렇게 되고요 이게 맞장에서는 페멀루나 원소가 완전히 발동이 안 된다는 게 이게 큰 변수였네요. 그거 아니었으면 패서 끝났을 것 같아요. 이게 영원히 발동이 안 됩니다. 세턴 동안만 유지니까. 초초총. 자, 페멀루나 또 자기 작전 나왔어요. 자기는 필각시키고, 어, 자신은 필살기를 준비하고 있고. 끝났어요. 끝났어요. 원래 이거거든. 원래 이건데, 패서가 미친 거였지. 까크당 원래 이렇게 되거든. 야, 자 계속해서 다음 방 로멜이 나와 있습니다. 로멜지도 뭐 나름 필살기 준비되면 혹시 훔살을 낼 수도 있는 그런 포텐을 가진 친구긴 합니다. 자 낙석 걸리긴 했는데 어차피 발동이 안 된다는 거. 파크다. 와 로멜 필살기 만들었는데 이 봐봐. 로멜은 긴장감이 있어요. 파파파 하면서 두칸 추가 착가닥 바로 필살기를 만들었어요. 와 이게 로멜이거든. 이거 모른다 이거 어떻게 될지 견딜 수 있을까요? 풀카운터를 자 옵니다. 실상부신 두두두두두 뻘 카운트 와아 이 로멜이 시즌 메타에서는 이제 완전히 8배 됐는데 1대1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약간 이런 느낌? 야, 3대3 패스하면 내가 아직 그러지 못해 1대1은 자신 있어마 이런 느낌이랄까? 다른 거거든 패스함이랑 원래 1대1이랑 그 1대1에서는 막 예를 들어 주짓수 같은 거는 1대1에서 최강인데 패스함은 약간 고런 어떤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여열이 나와있고요 여열도 좀 치거든 근데 안될것같아여 얘라, 내가 보기엔 왠지 안될것 같아. 이 아무리 뭐 반사판 만들고 해도 퍽 터지 불것 같은데. 두두두두. 자, 삼성이 나가게 되면서 필살기를 만들지만 여엘 입장에서는 기절기를 만들어놨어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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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소멸 들어가고 있고요. 여엘이 기절기가 떴다. 모든 패 중에서 행동 불가 패가 가장 우선시된다는 AI의 법칙이 있죠. 자, AI도 합칠 줄은 안다. 이렇게 됐을 때그 법칙에 따라가고 있고 스무스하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궁이 나가게 됩니다. 싹, 꽁, 그동 와, 바로 이제, 부활 뽑았구요, 부 뽑았고. 그지? 재생률이 실망이 높아서 기절로 끌어도 딜이 거의 안 들어가는, 이렇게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십니다. 어이 누나 재생이 대단하네요. 턴 돌아갈 때 자동적으로 피가 차는 그 재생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뭐, 돌아갈 때마다 피가 막, 풀피고. 저 누나 왜 풀피야? 이거는 여엘 네가1 0 0만년 살아나도 결국 못 죽이겠다, 야. 내가 보니까. 그렇지 않나요? 이론상? 여엘 뭐, 지금 어떻게, 죽이지를 못할 거 아니야. 주 누나를 어떻게 죽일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일성 어도, 더도 자, 이렇게 갑니다. 그나마 여일이 좀 시간 좀 끌라고, 궁함 쓰겠네 어. 어, 요 장면 중요한 장면이에요. 여일이 지금 궁을 쓰면서 피도 가득 채우고 반사판을 만들 텐데, 멀리 누나가 언니야, 내가 반사판이고 나발이고, 난무건 직진이거든. 들어갈게, 버고 27만! 야, 27만! 야, 뭐, 반사를 시키려면 지 몸이 살아있어야 반사를 시킬 거 아니야. 아, 몸이 안때는다고 갈갈이 찢어지지 뿐인데, 27만 6천인데, 노템에서. 노템 1대1에서 27만 6천을 본적 있어요, 우리가 잘? 나는 이런 딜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와. 자, 대멀대 큐자크가 들어가게 됩니다. 큐자크, 이번에 성물도 나오고 해가지고, 좀더 강한 딜을 보일 수도 있는 큐자크입니다. 비스, 디스, 디스, 디크닥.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고요. 두 개의 단일기지만 개수도 하필 똑같아요. 그러나 그러면 절삭기가 더 추가되는 이게 개수가 더 높다고 봐야 되겠지. 그리 여기 나가게 되겠습니다. 절삭, 탁탁, 차크닥, 65,000. 와. 자 여기에 이제 삼성기가 나가게 되겠고요. 더블 임팩트. 자 이렇게 되면서 필살기 견제를 미리 시작하고 있습니다만은 필살기 대치 상황, 이불 소드 빔이 우선시됩니다. 축! 필각 들어가고 있고요. 패물로나가 필살기 견제를 당하기 시작하면 이게 또패물로나가좀 애매하더라고 우리 아까 봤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투스. 여기서 딜이 잘나와봐야되는데 아무래도 전세기이다 보니까 이 정도 한 3만 이 정도 수준이더라고 계속해서 필각이 나올 거예요. 한 장짜리니까 쉽게 나오거든요, 필각이. 자, 27,000 뜨고 있고요. 필사기를 거의 못쓸것 같은데 자 멀리 누나도 이성 필각이 떴고요. 어림없지. 트스트스트스트스 하고 있고 필사기 대치 상황이라 필각이 우선시 된다. 필사기를 막아내고 있습니다. 어, 붙었다. 야, 이거. 야, 이게. 예. 하하하하하. 큐자크시 저는 운까지 따라주는 여자라고요 붙어 붙어요. 필살기 깎기 당했으라! 20만! 자, 20만을 터지면서 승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또한번 페스티벌 젤드리스가 나와 있습니다. 페스티벌 젤드리스가 선턴이고요 절삭 각이 됩니다. 또 이번에도 절삭이야. 토토토토샵! 34,000. 자, 멀리 누나 들어갑니다. 어림없지. 허 더블 임팩트, 싹싹싹싹! 피사기를 못 쓰도록 하고 있고, 근데 패젤드도 피사기 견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견제가 먼저 나가게 된다. 흠! 피사기를 못 씁니다. 피사기 감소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되게 되고요. 드스 드스 드스. 차크닥 피사기 깎여 버렸고요. 멀리 누나. 오 근데, 어이 누나가, 어머 어머 어머, 이 누나가, 누나가. 야씨야어서 호두톡톡톡 치고 있고, 42,000. 저석 좋습니다. 희누나가, 니 네, 씨, 내 필살기를 없앴어? 하면서 막 폐가 막 어, 붙었어요. 석! 어, 좋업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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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은 약하지만 소멸이 계속 걸리고 있고요. 예, 필살기 견제를 할수 없는 상황이 와버렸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게 되겠지? 석! 하다다다다닥 탁! 체크메이트다. 이렇게 되게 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좋아, 좋아. 빡! 푹! 193,000. 오, 193,000. <laughs> 야, 지렸다. 아. 자, 계속 되는 다음 도전깨기에 페스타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상 우선실에서 어둠도 없지만 이게 나가게 됩니다. 일단 거더도둑 주주주스카카오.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됐고 퓨전 리액터. 일단 배물로나가 우세 속이라 가지고 약간 좀 유리한 부분은 좀 있는 것 같고요. 우리 이럴때 어떻게 했더라? 둘다 좋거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오토에 따른다. 자, 이렇게 나가게 되네요. 텐타크리가 나가네. 기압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고자 개수가 높은 쪽으로 나가게 됩니다. 박스 두스 두스 빡 사만 와우 우세 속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자 이성이 나가게 됩니다. 주주주주주스크 사만 사천 이야 베스타야 끝났는데? 슈스이 시반 터지면서 베스타가 작살나고 있습니다. 페스타 입장에는좀 아쉬웠던 거는 한 번만 더 갔으면 그지, 잠시 터질 수도 있었는데. 아쉬우면 낫겠지만, 속성도 속성이고, 네가딱질것 같다. 마지막 매치 들어갑니다. 더 원. 더원 형님이 또 사랑꾼이거든. 이게, 설란지. 자, 이성인 우선시 되겠죠. 억! 때리는데 3만천 밖에 안나오고 있고요자이선이 우선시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고 슉! 어림없지 더블 임팩트 멀리누나 미워요 멀리누나 아스만 좋아하고 더원형이 굉장히 마음이 아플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끝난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끝났어요 예. 아, 이거는 사랑 떠나서 더원 형님 못 이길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못 이깁니다. 내가 보기에 확률상 못 이겨. 서로 필살기인데, 전환하는 필각도 나쁘면 끝나는 거니까. 야, 진짜 이게, 야, 애니 고증 잘 됐다. 나, 오, 뭐고, 야, 뭔데? 아, 이 형님 정오구나. 야, 정, 야, 정오였어. 디버프가 다 지워져가지고, 그리고 디버프 추가 붙이는 게 아니라 디버프가 안 붙어. 야, 이게? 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그림이? 야, 진짜 맞짱에서는 언제나 이 형님은 진짜 우리를 진짜 흥분하게 만들어요. 진짜 이 형님은 알다가도 모르겠어. 아니 형 사랑하는 여자 찍어버릴 거야? 찍겠는데 지금 보니까 야 사랑이 사랑이고 나 말이고 찍어버리겠는데? 야 지금 우리 페버로나 필살이 버틴 거, 꼬마를 개성을 한번 버틴 거 말고는 처음 나왔어요. 맞았네 버틴 거는 누가 내가 사랑하는 여자에게 약하다고 말했지요? 정하는 건 나다. 오, 하하하. 이야, 도원 형님. 우리 형님은 진짜 그래도 도전깨기에서 영원히 살아계시는 것 같아요. 최강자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도전깨기 룰로 봤을 때, 그지? 1대1로 맞짱으로 까봤을 때이 형님을 이길 수 있는 캐릭터가 잘 없다. 지렸다, 씨.